주님이 주신 말씀을 우리가 3박 4일 동안 말씀을 상고했습니다. 들은 말씀이 다 육신이 되게 하시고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, 우리가 삼위일체 복음을 받아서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붙잡고 살게 하시고, 또 이삭의 하나님 붙잡고 살게 하시고, 또 야곱의 하나님 붙잡고 살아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 땅 계실 때 벳새다 광야에 가서 말씀잔치가 끝난 뒤에 떡잔치를 베풀으셨습니다. 보리떡 5개, 물고기 2개. 주님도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보셔서 너무나 잘 아시지만 아직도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제 말씀잔치가 끝나사오니 주님 떡잔치를 베풀어 주옵소서. 모든 주의 종들, 모든 성도들 앞에 시온의 대로가 열릴지어다. 오 주 예수님, 병든 육체를 고쳐주세요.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. 가정 문제, 자녀 문제, 사업 문제, 모든 문제는 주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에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창조하신 주님, 이 시간에 말씀하여 주시옵소서. 형통할지어다. 시온의 대로가 열릴지어다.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하나님께.